감독님, 아까 김기훈 선수 보셨는데요. 좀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근데 신인 특히 이제 고등학교 출신 치고 이제 지금 뭐 열아홉, 만 열아홉 정도 그런데 던지는 걸 보니까 어우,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. 어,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어, 불펜에서 두 점 던진 거 보면은 원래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 음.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수들을 볼 때는 하체의 움직임을 먼저 보거든요. 근데 어, 김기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열아홉 살이잖아요. 근데 이 중심 이동 던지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그래서 어, 일 군 쪽에서도 좀 충분히, 어, 어, 있지 않을까, 뭐 시합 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아, 근데 지금 던지는 걸 봐서는 뭐 부상만 당하지 않고 잘 관리하면은 일 군 쪽에서 시합을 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우선 네, 선배들에게 많은 점 배우고 싶고요. 많은 거 배우면서 이제, 이제 올 시즌 잘 어떻게 해야 할지 준비하고 있어요. 저 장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던질 때는 좀 하체 중심 이동을 잘 못해, 저도 이제 못한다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느꼈고, 이제 올 여기 기아 합류하기 전에 운동센터에서 운동하면서 좀 하체 이동 이, 이 연습을 좀 네, 신경 쓰면서 좀 했던 게 좀 도움이 된 거 가지고 그, 그렇게 중심 이동 잘해준다 말씀 해주셔서 좀 오히려 한편으로는 연습 잘 된 것 같아 뿌듯하고요.
신경을 많이 써.